니나! 하이파팝에 KD에 스다. 나 좀 많이 좋은 것 같은데 맞지 얘들아? 미쳤고 게임 끝났네요.
사람들의 잠꼬대에 맞추자.
야무지게 정강자를 먹은 이유 3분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다로 가려면 일단 쓸지 하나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솔직히 5연승 하려면 거벨 먹고 레드 만들고 올라프 이기는 게 맞는데 1등을 위해서 쓸지를 먹도록 하죠. 일단 매칭은 좋고요. 이제는 이블린은 한 마리 들고 와야 되지 않나. 여기 만나면 지고 여기 만나도 애매하고. 산안동이구나. 아니 허수아비가 스다라서 올라프면 어떻게 못 죽이나. 아 이거 스턴 걸린 거 너무 크네요. 산안동에 스다라서 허수아비가 여기 박은 게 크네. 나 한 틱 차이 지네 맞지? 나도 스다를 넣을 거 그냥. 거결의 피바라기 아칼리보다는 그냥 까고이를 쓴다. 까고이를 하나 쓰죠. 탱이 없어가지고. 여긴 너무 세가지고 원래 못 이기고. 복궁으로 레드 아칼리 생각해놓고 돌려가지고 투수 뽑을 확률 없겠죠.
반가워, 자기.
마지막에 투수나 신병 노려보자. 아 8레벨 시크다가 되구나. 조련사는 조싸기 아닙니까? 뒤집게 먹으면 1등이네 그냥. 나 1등이네요. 설마 초밥집 3개 중에 뒤집게 하나 안 뜨겠어. 뒤집게 가온나. 씨발 이걸 뺏길 뻔했네. 와 진짜 복같이 개새끼야 너란다. 휴. 한 마리 더. 오마이. 5연패 먹어줍니다. 오 이길 뻔. 나이스. 좋습니다. 아주 좋아. 또 이렇게 잘 풀리는 판 헤드가 또 안 뜰 수도 있거든요. 방심하면 안 돼. 져야 된다, 져야 된다, 져야 된다. 뿅뿅뿅뿅. 오마이. 좋아요. 6연패 이자까지 기가 막힙니다. 아이구야 짝짝 달라붙습니다.
거긴 너 춤출까?
7KD 넣어줍니다.
거긴 너! 춤출까?
한 턴 더 째주고요. 이거 빼고 아리아칼리 끝이네. 좋아. 다음 턴에 7렙 50골 돌려가지고 확실하게 KD 선발 좀 뽑아주십시다. 예. 그렇지. 7연패 야물딱지자. 아리아 최근 아이스 안전하게 살술. 아리 아리. 아, KD 저 넘기면 안 나오잖아.
기가 막혀? 나도 내 노래를 따라서 달빛으로 춤을.
와와와와와. 이런 식으로 게임 하는 거예요. 돌아보지 마! 이걸로 정손으로 빼고 내셔로 뺍시다. 덤비라 종혁아 형이야. 아따야 묵직하지? 비싼 거 무줍니다. 소나 쓰고 힐로 가면 될듯. 가다. 소나가 템이 없어가지고 딜로 줘도 별로잖아. 템 없을 때는 힐이 최고 아닌겨. 템이 애매모하네. 치감을 좀 먹고 싶긴 한데 일단 레드 아칼리 하나 받고. 갑주 아칼리는 개 오바겠죠 여러분. 응령이 소나 응쏘? 응쏘로 갈까요? 셀레 끌베이 카트. 적투 니코 박아도 되는데 안 박아도 되잖아. 소나에 적투 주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적투에 주문력이나 마법장력 있잖아. 마나도 채워주고. 그러니까 지금 안전하게 그냥 수박 마인드 안전하게 하면 적투나 뭐 구원 주는 건데, 최고로 이제 포텐이 높은 게 소나한테 3템 들어가니 포텐이 제일 높거든. 맞잖아 얘들아. 시원시원하게 게임해야지. 이 한 끗 차이로 1등이 안 된단 말이야. 지금 니코한테 템을 줘가지고 2등이 될 수도 있어요.
이번 주
게임 시원시원하게 해야지. 여기는 뭐 니코 3개가 남았는데 뭐 찍으려고 하는 건데. 아, 요네덱. 요네덱 치감 잘 만들었다.
KD 하나 더. 몰라, 무지성으로 먹어 그냥. 11KD 가 그냥. 이러면 카이사 빼고 한 마리 넣을 수가 있는데 룰루나 직스나 일단 힐 어차피 갈아줘야 되고 요래 넣어주고
내가 왔군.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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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요리 일단 이래 가이시. 아리 좋고요.
연습생 시절은 까마득한 옛날 얘기지.
이렇게 해야지 시너지가 맞긴 하거든, 맞지? 그럼 10렙 가서 룰루 넣고 끝내자 얘들아. 이렇게 하고 어때요? 얼 재앙아 깔끔합니다. 룰루 삼성 카트 2등댕 세라핀 아리, 3등 요네, 4등 미스포츈.
전율을 느꼈어. 이제 왕.
아리 총검 거학 살술 있으니까 거학으로 요네를 녹인다. 거학으로 하자. 후반은 거학이잖아, 맞지? 요래 가이시대. 와, 만화전의 카서스 미쳤다. 애들이 죽지를 않는다. 10 크다. 아, 주문 보여달라고요. 근데 주문력 피가 이게 소나팀이 데캡 있는 거 들어가야지 데미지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뭐 딜소나 한 번만 해봅시다. 뭐래도 이기니까. 나 만나는 사람 불쌍하다. 나 만나서 복류고 종혁이 순방 못해버리기. 준서염이랑 카나타는 더럽게 안 만나네. 운 좋다. 다음 턴 엎치고 애니 한 마리 쓱 넣어줍니다. 오즈모로 마무리 하시죠. 예. 준서염이 사형 선고 떨어졌네. <laughs> 나 이럴 때 나 떠있으면 족같죠? 이분은 존나 좋아하겠네. 이분이 2등 하겠네. 방금 딜소나 딜 5100 넣었네요. 딜소나 나쁘지 않은데. 예.
요미야 가트야. 그렇지. 먹으려는 거 먹어주기. 내정지 왔쥬? 룰 룰 룰 마 새끼야. 바로 평색으로 선행치는 거 봤죠? 이런 식으로 1등 하시면 됩니다. 예.